불이 꺼지지 않는 밤. 반복되는 업무와 경쟁에 지쳐 마음이 재처럼 공허해진 빈에게는 소음 가득한 도시의 야경조차 무의미한 빛에 불과했습니다. 건너편 낡은 건물 옥상에서 위태롭게 깜빡이는 Always On 네온사인에 나빈은 자신의 마지막 의지를 투영했습니다. 나빈은 저 빛이 꺼지면 모든 것을 놓아버리겠다고 혼잣말하며 노트북을 덮었고 그녀의 책상 위에는 마감 넘긴 서류와 식은 커피잔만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친 옆집 노인 길씨의 무뚝뚝한 태도는 나빈의 소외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며칠째 비가 쏟아지던 밤, 나빈은 가늘게 떨리는 N 불빛을 보며 그것이 사라지는 것이 차라리 편안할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던 밤, 잠결에 흔들리는 네온사인을 본 나빈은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같은 시각, 길 씨는 창밖으로 나빈의 위태로운 실루엣을 오랫동안 지켜보다 무언가를 결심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각, 길 씨는 비바람을 뚫고 옥상으로 가 위태로운 네온사인의 전선을 다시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다음 날 아침, 체념했던 나빈의 눈앞에는 꺼져야 마땅할 N의 불빛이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켠 나빈은 잔뜩 젖은 채로 멀리서 걸어오는 길씨를 보며 그 차가운 불빛 뒤에 숨겨진 그의 온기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